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집에 돌아가서 어, 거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목사님이 되다니, 아, 이거 정말 주님의 은혜다. 그리고 주님의 기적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사람의 능력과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는 그것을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현대 의학으로도 날 수 없는 병이 낫기도 하고요. 과학적인 설, 그 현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에게 분명히 일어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기적이라고 말하고 그냥 미스테리로 남겨둡니다. 그런데 이것은 인간의 사고와 과학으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냥 미스테리로, 그냥 기적으로 남겨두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모든 기적의 이면에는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기적이 일어나고 우리에게 문제가 해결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적을 허락하시는 것일까요? 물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도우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을 좀 살펴보면서 한번 나누어보고 생각해보고 싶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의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갈릴리 가나의 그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혼인잔치에서 한 가지 문제가 생겨납니다. 그것은 잔치 때 그 손님들에게 대접할 포도주가 다 떨어진 것입니다. 자, 그 당시 문화는 칠 일 동안 혼인잔치를 하면서 손님들에게 좋게 잘 대접을 해드려야 되는 그런 문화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그 잔치를 주관하는 사람에게 많은 조롱거리가 될 수 있고 한동안 이야기거리가 될 수 있는 아주 크게 신뢰되는 그런 일이었다고 합니다. 그 신랑이 아주 곤란한 상황에 이르게 된 것이죠. 이것을 알게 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라고 말씀, 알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여자여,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라는 말씀으로 마치 뭔가 이 살짝 마리아의 부탁에 거절하시는 듯한 뉘앙스를 보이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따르라고 명을 해둡니다. 많은 성경 주석가들의 해석이 다양한, 다양한데요. 제가 보기에는 아마도 첫 기적을 일으키시기 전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셨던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적의 능력은 당연히 이분이 갖고 계셨지만 그것을 인간의 필요를 채우는 데 있어서 사용해도 괜찮은지 혹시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시진 않았을까 그런 추측을 한번 해봅니다. 아마도 기적을 일으키신 것으로 보아서는 하나님께서 이 기적을 일으키도록 허락하신 듯 보입니다.
자, 예수님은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있는 것을 보시고 하인들에게 명하십니다. 저 항아리에 물을 채워서 연회장에 갖다 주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하인들은 물을 가득 채워서 그 항아리를 연회장에게 갖다 줍니다. 그랬더니 그 연회장이 물을 마시고 깜짝 놀라서 얘기합니다. 아니, 이렇게 좋은 포도주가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입니다. 연회장은 신랑을 불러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원래 사람마다 낮은 포도주를 이제 이때쯤 나가게 되는데 당신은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습니다라고 신랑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세상에서 첫 번째 보이신 기적입니다. 이 기적의 사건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주실 때 우리에게 원하신 모습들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첫 번째 살펴볼 사람은 바로 정직한 신랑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신랑이 어떠한 사람인지에 대해서는 잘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을 쭉 읽어보았을 때 신랑이 아주 정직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 절입니다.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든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아멘. 이 말은 연회장이 신랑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 당시에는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제공될 때 처음에는 좋은 포도주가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점점 취하고 그럴 때는 낮은 포도주가 바꿔서 나왔다는 것을 이 사실을 보며, 이 말을 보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질이 나쁜 포도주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그것은 편법으로 물을 타는 것입니다. 양은 점점 늘어나지만 그 포도주가 희석되어서 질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신랑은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십 절의 연회장의 말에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라는 말을 볼 때 그 이전에 나온 포도주들이 모두 좋은 것들이 나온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신랑이 좀 머리가 빨리 돌아가는 사람이고 약삭 빠른 사람이어서 이 상황을 보고 어차피 손님들도 어느 정도 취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당장에 포도주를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포도주에 물을 타기 시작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그 잔치는 어떻게든 넘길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뀌는 첫 번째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정직함으로 곤란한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로 인하여서 자신의 혼인잔치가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으로 기록되는 영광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기적이 나타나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적이 일어날 상황이 주어지지 않아서일 수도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삶의 지혜라고 포장된 얄팍한 계산과 편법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실 기회를 미리 차단하였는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신랑의 정직함이 은혜를 나타낼 수 있는, 기적을 나타낼 수 있는 상황을 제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것을 통해서 이적을 보이시고 영광을 보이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편법을 쓰지 아니하고 부정한 일을 하지 아니하고 정직하게 살면 손해를 보고 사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그 정직함은 잠깐 볼 때는 손해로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우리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이비에스 교육방송에서 나온 아동교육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아이의 사생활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는 책으로도 출판이 되었습니다. 이 교육 심리조사에 의하면 그 또래 집단에서 도덕성이 뛰어난 아이들이 그 그룹에서 학업과 리더십, 창의력 등 모든 것에 우위를 나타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정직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지혜로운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정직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반드시 기억하십니다. 그러기에 정직한 사람들은 형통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형통의 복을 누리는 정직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펴볼 사람은 믿음의 여인 마리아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에게 도움을 첫 번째 청한 사람은 신랑도 아니고 연회장도 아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왜 예수님에게 도움을 청하였을까요? 예수님이 아들이니까. 마침 제자들도 있고 하니까 너희가 좀 나서서 포도주를 좀 구해봐라, 이런 의미였을까요? 아닌 것이죠. 마리아는 예수님이 그 상황을 해결할 능력이 있음을 믿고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녀는 예수 그리스도를 육신의 아들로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처녀 때 천사에게서 성령으로 잉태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은 대로 성령으로 메시아를 임신하고 낳아서 길렀습니다. 사람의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과학적으로는 처녀가 임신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일이 성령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마리아는 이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에는 불가능이 없음을 이미 경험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인들에게도 당부하는 것이죠. 요한복음 이 장 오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그녀는 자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그대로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에게 믿음의 경험이 되고요. 그리고 그 경험은 우리의 믿음을 더욱 성장시킵니다. 그리고 성장한 믿음은 더욱 큰 순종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 더욱 큰 순종은 더욱 큰 역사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고 순종하고 경험하고 다시 믿고 다시 순종하고 다시 경험하는 믿음의 선순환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믿음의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가 살펴볼 사람들은 충성되게 순종한 하인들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아멘. 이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에 가장 많은 수고를 한 사람은 바로 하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지시하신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서 두었던 돌 항아리는 모두 여섯 개였습니다. 육 절에 보면 돌 항아리의 용량이 두세 통 들어가는 양이었다고 합니다. 이거를 그 수량으로 환산해 보면요, 약 백 리터 정도 들어가는 물통이었다고 합니다. 엄청난 양입니다. 게다가 여러분, 그 항아리는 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항아리 자체의 무게만 해도 엄청났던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운다면 어떻게 됩니까? 무게가 더욱 어마어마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이 하인들이 항아리 아귀까지 물을 가득 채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니까 그 무거운 물 채운 돌 항아리를 갖다 주었다고 합니다. 제가 만약에 하인이었다면 이렇게 한번 상상해 봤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나는 어떻게 반응했을까? 저 같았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예수님의 명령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돌 항아리는 너무 무겁습니다. 게다가 거기에 물까지 담으라니요. 그렇게 고생해서 물을 담아간다고 해도 괜히 연회장에 가져갔다가 연회장이 딱 보고 아니 왜 물을 떠왔어? 이래버리면 연회장에게 혼나는 것입니다.
포도주가 가뜩이나 떨어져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연회장에게 화를 입을 수도 있는 것이죠. 혼날 수 있습니다. 일은 일대로 하고 수고는 수고대로 하고 욕은 욕대로 먹는 상황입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입니다. 지혜롭지 못한 일이죠. 그리고 그런데 그 당시 문화적인 관례로 인해서 그 집의 하인으로 손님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거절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지혜를 발휘하는 것이죠. 머리를 굴리는 것입니다. 편법을 써야죠. 예수님의 명령을 듣되 돌 항아리가 무겁기 때문에, 게다가 예수님이 졸졸 쫓아가지고 물을 담나 안 담나 볼 그런 사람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돌 항아리가 무거웠기 때문에 조금만 담아서 갖다 주는 것입니다. 어차피 물을 담으라고 했고 물을 담아서 갖다 주는 것입니다. 하인으로서 나는 명령을 들은 것이고요. 나중에 뭐 밝혀지면 욕은 먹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고생은 조금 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 항아리에 가득 물을 채워서 아귀까지 채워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들이 아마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이들은 적어도 예수님의 말씀에 최선을 다해서 충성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 결과 이들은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을 가장 먼저 경험한 사람들이 됩니다. 만약에 이 사람들이 저의 생각처럼 꾀를 부려서 항아리의 물을 조금씩만 담아갔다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물이 포도주로 변하여도 그 적은 양 때문에 혼인잔치에 쓰기에는 부족하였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그 칠 일 동안에 혼인잔치에 다 쓰기에는 이렇게 바뀐 포도주의 양도 부족해서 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열왕기하 사 장에 어떤 한 죽은 선지자의 아내가 엘리사를 찾아옵니다. 이 여인은 남편이 죽고 생활이 너무 어려워서 가진 것이 기름 한 그릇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먹고 살 일도 없고 생활비도 없는 것입니다. 남편은 죽었죠. 그래서 엘리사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그랬더니 엘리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녀에게 모든 이웃에게 가서 그릇을 빌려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이렇게 얘기하죠. 조금 빌리지 말고 모든 그릇을 가능한 다 빌려오라고 말합니다. 이 여인이 두 아들과 이웃들에게 그릇을 빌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릇을 빌려와서 집에 들어가자 엘리사가 문을 닫으라고 한 다음에 그 빌려온 그릇들에 그 여인이 가져왔던, 가지고 있었던 그 기름을 붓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릇들마다 다 가득히 부어도 기름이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결국 그 기름이 빌려온 모든 그릇에 다 채워지게 됩니다. 엘리사가 얘기합니다. 그릇이 더 없느냐? 여인이 얘기합니다. 다 채워졌습니다. 이제 빈 그릇이 없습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얘기하죠. 그 기름을 팔아서 네가 생활하도록 하여라 하고 얘기합니다.
만약에 여기서도 이 여인이 엘리사의 말을 충성되게 듣지 아니하고 그릇을 조금만 빌렸다면 어땠을까요? 엘리사 선지자의 말에 그래, 당신이 선지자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는 한다. 그런데 내가 수고스럽고 이웃들에게 또 다시 그릇을 갖다 주기도 귀찮으니까 조금만 빌리자. 가서 그릇을 한 개씩 빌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아, 뭐 핑계를 대가지고 아, 그릇이 없다네요. 그릇을 쓴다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릇을 조금만 빌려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릇을 적게 빌렸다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그 여인은 엘리사가 기적을 보인 이후에 생활하기에는 그 기름이 충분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님의 때에 우리에게 기적을 베푸시고요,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받을 그릇을 준비하는 것은, 그릇을 빌려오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몫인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충성되게 큰 그릇을 빌려오고 많은 그릇을 준비하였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그 그릇에 가득 담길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적은 그릇을 준비하고 그릇을 작게 빌려왔다면 그 그릇에 담기는 은혜의 양도 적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열심으로 충성됨으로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자, 우리 앞에서 세 가지. 첫 번째는 정직함에 대해서, 두 번째는 믿음의 성장에 대해서, 세 번째는 충성된 순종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의 역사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정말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마지막으로 그래서 네 번째 한 종류의 사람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설명하자면 제자들과 그냥 잔치에 참여한 다른 사람들일 것입니다. 이들은 같은 날에 같은 장소에서 같은 기적의 포도주를 마셨습니다. 이들은 같은 기적의 장소에 같은 시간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자들은 이 기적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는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혼인잔치의 사람들은 물이 변한 포도주를 마시고 그냥 취할 뿐이었습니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 번째 기적을 보이시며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능력과 영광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잔치에 참여했던 대다수의 사람들은 물이 포도주로 변했는지도 몰랐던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 이어지는 요한복음 이 장에서는 이 사건 이후에 예수님이 유월절이 가까워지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하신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전에 가신 예수님은 무엇을 하십니까? 성전에서 장사하는 자들이 성전을 더럽힘을 보고 분노하십니다. 그래서 채찍을 만드시고 가축을 몰아내고 환전하는 환전상을 뒤집어 엎어버리십니다. 이런 행동에 예수님이 이렇게 이런 격한 행동을 보이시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비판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렇게 행동하는 네가 무슨 표적을 보이겠냐? 채찍질을 하고 화를 내고 판을 엎어버리는 네가 무슨 네가 선지자냐? 네가 무슨 이적을 보이겠냐? 하면서 예수님을 비판하며 유대인들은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같은 상황을 본 제자들은 어땠습니까? 그 모습을 보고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하신 시편 말씀을 제자들은 생각해냅니다. 예수님은 이어지는 사건 가운데 유대인에게 성전을 헐어버려라, 내가 사흘 만에 성전을 다시 만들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은 이 성전은 사십육 년간 지은 것인데 네가 어떻게 삼 일 만에 성전을 다시 짓냐 하면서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이 말씀을 기억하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된 육체를 말씀하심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성경과 예수님의 말씀을 더욱 믿게 되는 것입니다. 같은 장소에서 같은 사건과 같은 말과 같은 행동을 듣고 보고 경험하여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와 그러지 않은 사람은 다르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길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아멘. 많은 사람들이 이후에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따랐습니다. 예수님의 이적을 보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죠. 예수님을 따랐지만 예수님은 그 따르는 사람들, 그 무리들을 그 사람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들은 진정한 제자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같은 표적을 보아도 이들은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이적의 신기함과 그 유익에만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몰려온 사람들에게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은 대놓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따르는 것은 떡을 먹고 배가 부른 까닭이다. 너희는 나의 진정한 제자가 아니다. 너희는 떡을 먹고 뭐 하나 얻어먹으려고 날 따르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심각한 말씀들을 전하십니다. 어려운 말씀들을 하시기 시작하죠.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떠나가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과 더 이상 함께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남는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남는 것입니다. 물론 한 놈은 딴 데로 갔죠. 그 한 놈에 대해서는 화요일 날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제자는 스승을 따르며 스승의 가르침을 배우고 궁극적으로 스승을 닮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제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기적들을 보여주시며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예수를 따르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제자의 삶을 살기로 결정할 때 우리는 세상 속에서 타협하지 않고 손해보는 정직한 삶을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제자의 삶을 살기로 결정할 때 우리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성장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제자의 삶을 살기로 결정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 말씀에 열심을 다하여 충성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제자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은 기적을 보여주시고 우리의 맹물 같은 삶을 좋은 포도주로 바꿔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